할렐루야. 전국에 계신 우리 온라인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곳 예배당에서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삶이 어떠셨는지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도전하시고 예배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복장을 정리정돈해 주시고 말씀을 받으실 그 준비를 하셔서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예배 들어가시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끊임없이 시험을 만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신앙생활하면서 이 신앙의 고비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의 이 신앙의 시험을 겪게 되는데요. 이 과거에는 이 말씀을 잘 모를 때는 뭐를 순종해야 좋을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이제 은혜를 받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테스트가 올 때 은혜가 있으면 말씀의 순종이 너무 쉬워져요. 그냥 저절로 순종이 되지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또 어느 때는 순종하는 것이 참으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위기입니다. 나의 자존심 때문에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면 그것이 엄청난 시험인 거예요. 하나님은 나아만을 고쳐주시려고 이 엘리사에게 영감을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자기 자존심을 세웠으면 결국은 문둥병자로서 고침받지 못하고 인생 끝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자존심을 버리고 순종해서 요단강에 7번 들어갔다 나왔더니 몸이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강 주신 줄로 믿습니다. 캐몬스 윌슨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 자기 사무실에 갔어요. 갔더니 그 책상 위에 해고 통지서가 놓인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히고 너무 속상한 거예요. 아니, 정말 아무 통보도 없이 어떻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그냥 나를 해고시킬 수 있는, 너무 분통도 터지고 자존심도 상하고 속상한 가운데 집에 와서 자기 아내한테, 여보, 나 정말 죽고 싶다.
아, 나 정말 살고 싶지 않아 막 그러면서 막 상사를 욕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근데 이 아내가 참 믿음이 있는 아내예요. 에? 여보, 당신 그 일 때문에 기도해 본 적 있어? 그러니까 아내의 말을 들으니까 그 말이 이 마음에 확 와닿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 부부가요, 참 둘 중에 하나라도 좀 믿음이 있어야 돼. 이 남편이 야, 진짜 내 미치겠다, 나 정말 나 죽고 싶다 그러면 그래, 죽어 죽어 죽어, 그냥 죽어. 그래 그래, 같이 죽자. 그래가지고 그냥 근심 충만, 염려 충만, 그래가지고 계속 같이 욕하고 계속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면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근데 이 윌슨의 부인이, 여보, 정말 그 문제 때문에 기도해 본 적 있어? 그래도 자기가 신앙인인데 기도는 해야지. 근데 같이 부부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마음에 평강을 주는 거죠. 그리고 불평하고 원망했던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이 건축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집을 담보로 해가지고 융자를 얻어가지고 건축회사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5년 만에 은행론도 다 갚고, 그리고 이 회사가 성장하기 시작하는, 자기가 이리저리 출장 다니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호텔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비싸기만 하고 별로 이렇게 쾌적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자기가 건축을 하니까 이런 호텔을 지으면 어떨까? 좀 가격도 저렴하고 또 환경도 좀 쾌적하게 만들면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가 첫 번째로 호텔을 지었는데 그것이 바로 홀리데이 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세계적인 체인 호텔이 되지 않았습니까? 기도하면 불평하던 일이 사라지고 오히려 축복의 길이 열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생겨졌어요. 한쪽이 막히면 기도하면 한쪽이 열려진다니까요. 여러분, 사방이 다 막혀도 하늘은 열려 있다니까요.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정말 숱한 여러 가지 환경적인 시험 가운데서도 세계 선교를 감당할 수 있는 교회로 오늘까지 성장케 하시고 부흥케 하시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교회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특별히 이 팬데믹 가운데 또 세계적인 불안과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환경에 좌우되는 그런 신앙이 아니고 기도함으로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감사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감사의 사람. 따라하겠습니다. 감사의 사람이 되자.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어떤 감사를 했는지 한번 보십시오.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을 열고 그가 전에 행하던 대로 그랬습니다. 전에 행하던 대로. 그러니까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어떤 상황에서도 꼬박꼬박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이 기도가 습관이 됐어요. 기도했던 것처럼 그는 감사가 몸에 밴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 행하던 대로 여전히 지금도 이 환난을 당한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이 다니엘의 모습을 보십시오. 감사하였더라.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 감사가 나오냐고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습관이 돼야 되고 감사가 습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입만 열면 기도하고, 입만 열면 감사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이런 사람은 어떻게 마귀가 감당할 수 있겠으며 세상이 감당할 수 있겠냐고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감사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는 어떠셨습니까? 많은 은혜 받으셨나요? 우리가 팬데믹에다 또 인플레이션에다가 또 여러 가지 내적인 요인이든 외적인 요인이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는 고비를 넘어가는 중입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변치 않는 믿음과 그리고 쉬지 않는 기도와 그리고 예배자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킬 때에 이 어려운 시기와 이 고비를 넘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모든 삶이, 그리고 여러분들의 일터와 그리고 개인의 삶을, 그리고 가정의 삶이 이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굳건하게 믿음을 지키시고 또 쉬지 않는 기도와 그리고 변치 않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함이 그 모든 삶 가운데서 완전하고 그리고 공급되어짐으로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와 함께 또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넘어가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한 주간 동안 승리하는 삶으로 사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 웃는 얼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